조금은 편안한 살림을 위해 제가 직접 사용한 후 만족한 찐 꿀템들 소개해드려요. 진작 살걸 후회하는 삶의 질 상승템만 모았으니 꼭 놓치지 마세요. 청소한다고 방문 열어놓으면 이렇게 쾅 닫히죠? 그래서 저렴한 문 고정 제품 사용했는데요. 작아서 어디 갔는지 찾아야 하고 막상 고정해놔도 자꾸 스르르 문이 닫히고 불편해요. 매번 바꿔야지 했는데 좋은 제품 발견했어요. 무타공 스토퍼인데요. 접착식이라 문에 구멍 내지 않아도 되고 알맞은 위치에 붙여주기만 하면 돼서 설치도 편해요. 우선 부착 위치에 먼지 제거를 해주세요. 연필로 부착 위치에 대략 표시를 하고 문과 바닥에 이렇게 접착면을 떼서 붙여주세요. 생각보다 접착력이 세서 한번 붙여놓으면 떨어지지 않아요. 문을 열면 자동으로 딸깍 문을 잡아주는데요. 닫을 때는 살짝 밀면 다시 풀려서 방문을 닫을 수 있어요. 엄청 편리하죠? 바닥에 튀어나와 불편한 거 아니야? 했는데 청소기도 잘 지나가고 얇아서 전혀 불편하지 않았어요. 이 도어 스토퍼는 편리한 점이 더 커서 찐 만족한 제품이라 집 방문마다 이걸로 고정해 주려고요. 갑자기 바람 불어 문이 쾅쾅 닫힐 일도 없고 무엇보다 문 손상 없이 간편하게 설치 가능하니 꼭 한번 사용해 보세요. 이 제품은 진짜 품절 잘 되는 제품이라 있을 때 쟁이셔야 해요. 행주 거치대인데요. 슬라이딩 형식이라 선반 아래쪽에 부착한 다음 필요할 때만 살짝 당겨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래쪽에 밀착되어 있어 잘 보이지 않고 생각보다 튼튼해요. 그치만 동봉되어 있는 접착 테이프는 하루 지나니 떨어졌어요. 이 겔 테이프로 붙여줬더니 아직 잘 붙어 있어요. 더 튼튼한 고정을 원하시면 나사로 박아주는 게 좋아요. 삼 단이라 행주나 고무장갑, 수세미 모두 거치 가능하고 싱크대에 걸쳐놓는 것보다 건조가 잘 돼서 신내도 나지 않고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이거 하나 있으면 여러 가지 고리 부착하지 않아도 되고 사용할 때만 빼서 사용하고 평소엔 안 보이게 밀어 넣을 수 있어 완전 깔끔해요. 스테인리스 소재라 부식이나 휘어짐 없이 오래 사용 가능하고 품절 잘 되는 제품이니 있을 때 꼭 장만해보세요. 접착력 좋은 부착식 자석 선반 발견했어요. 자석이라 냉장고 옆이나 세탁기 옆에 거치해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일단 무게감이 있는 소재로 휘어짐이 없고 엄청 튼튼해요. 묵직해서 잘 안 붙는 거 아니야? 생각했는데 철썩 하고 잘 붙어서 오히려 떼는 게 걱정될 정도였어요. 앞뒤 구분이 없이 오른쪽 왼쪽 상관없이 부착하여 사용할 수 있고 서랍식이라 필요할 때 꺼내서 사용할 수 있어 편해요. 저는 세탁기 옆에 붙여두고 세제 정리해줬어요. 눈높이에 맞춰 꺼내 쓰기 좋게 해놓으니 진짜 편리한 거 있죠. 세제뿐 아니라 세탁 이염 시트지, 건조기 시트 등 바닥에 두지 않고 높이 두고 쓰니 눈에 잘 보이고 숙이지 않아도 돼서 좋아요. 자석 부착이라 밑으로 떨어지는 거 아니야? 불안했는데 자석이 꽤 강해서 한 번도 떨어진 적 없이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라 추천드려요. 냉장고 옆이나 세탁기 옆에 착 붙여서 깔끔하게 정리해보세요. 이렇게 큰 세제가 가성비가 좋아서 하나씩 구매하는데요. 가성비는 좋은데 사용할 때마다 손목에 무리가 많이 가서 불편했어요. 될 수 있으면 소분하지 않고 케이스 그대로 쓰는 걸 좋아하지만 매번 세탁기 세제 넣어주는 것도 일이더라고요. 자동 세제통이 있지만 관리가 제대로 안 될 것 같아 매번 넣어주고 있는데요. 딱 맞는 소분통 발견했어요. 보통 이런 통들은 입구가 좁은데 이건 입구가 넓어 세탁세제 덜어쓰기 딱이에요. 한 손에 잡히는 적당한 크기로 말랑말랑해서 내려올 때까지 기다리지 않고 쭉 짜주면 돼서 양 조절이 편하고 하나는 세탁세제, 하나는 섬유유연제에 넣어줬어요. 통에 용량도 적혀 있어 세탁량에 따라 맞춰서 쓸 수 있고 이렇게 거치해놓고 바로 세제 넣고 뚜껑 닫아주면 돼서 엄청 편리해요. 다만 말랑말랑한 소재라 액체가 묻을 시 통이 미끄러울 수 있으니 그럴 경우에만 바로 닦아주세요. 계속 미뤄왔던 양념류 수납장 정리했는데요. 기존의 원형 회전 선반 사용했는데 딱히 불편하진 않아서 미뤄두고 있다가 점점 지저분해져서 슬라이딩 선반 장만했어요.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수납장에 맞게 가로 넓이가 조절이 가능해요. 공간에 남는 부분이 애매하니 이 선반으로 정리했어요. 바닥에 레일에 접착제를 떼서 붙여주시면 돼요. 간단하죠? 다만 사용할 사이즈만큼 길이 조절을 해주고 부착해주세요. 이 선반에 모든 양념을 다 정리해주면 되는데 저는 키 큰 양념은 바구니에 넣어서 구분해줬어요. 키가 큰 양념들은 선반을 뺄 때 넘어질 수가 있으니 바구니로 한번 잡아주면 넘어지지 않아서 좋아요. 양념장 선반이 아래쪽이라 매번 쪼그려 앉아서 꺼냈는데 이 선반이 있어 스르륵 빼서 필요한 양념만 쏙쏙 뽑았으면 돼서 완전 편해요. 계속 안 사고 미뤄왔던 게 후회되더라고요. 안쪽에 있는 양념은 있는 줄 모르고 또 사거나 유통기한 지나는 경우들이 많아서 관리도 안 됐는데 이 선반으로 깨끗하게 정리해보세요. 이 슬라이딩 선반은 길이 조절 안 되는 선반인데요. 비교해봤어요. 이쪽은 길이 조절되는 선반이고 이쪽은 길이 조절이 되지 않는 선반이에요. 길이 조절 안 되는 선반도 튼튼하고 정리할 공간에만 맞다면 가격도 더 저렴해서 사용하기 좋아요. 이 선반은 양념장 위쪽 선반에 부착해줬어요. 여기는 주로 소분해서 사용하는 양념류 보관하는 곳인데요. 자주 열지 않지만 이쪽도 깊숙해서 이런 서랍형 선반이 딱이더라고요. 이건 삼십 센티미터 정도인데 분리가 되는 걸 좋아하면 이걸로 두 개 구매하셔서 정리하셔도 좋으니 상황에 맞게 선택하셔서 사용해보세요. 여기 한쪽은 이런 키가 큰 오일류 보관으로 이 선반 선택했는데요. 이 선반의 가장 큰 장점은 이렇게 유리로 된 병이나 긴 오일병 보관하기 딱 좋아요. 기름 자주 사용하는데 매번 긴 서랍장 꺼내기는 번거로울 수 있으니 이렇게 오일병만 별도로 이 선반에 정리해줬어요. 이 선반의 경우 높아서 깊이가 있고 폭이 넓지 않아 딱이에요. 플라스틱이라 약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튼튼하고 길어서 놀랐어요. 다행히 이 폭이 생각보다 넓어서 저희 집 수납장에 들어가서 깊은 곳에 있는 제품도 이렇게 슬라이딩형이라 쭉 뽑아서 꺼낼 수 있어서 좋아요. 무거운 유리병으로 된 오일병들은 이 제품으로 한번 정리해보세요. 양념병 정리하면서 이런 큰 오일 매번 꺼내 쓰기 불편해서 소분할 수 있는 용기 찾아봤는데요. 이 오일병 추천드려요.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는 분사기형, 붓는형 두 가지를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용기로 손잡이까지 있어 잡기도 편리해요. 용기는 유리로 되어 있어 위생적이고 착색이나 냄새 배임이 없고 열에도 강해서 좋아요. 손잡이를 잡고 이 버튼을 꾹 누르면 분사기형으로 팬에 뿌려주면 소량의 오일로 요리를 할 수 있어 좋고, 이 버튼을 눌러주면 붓는 형으로 부어서 사용할 수 있어요. 분사가 잘 될까 싶어 물을 넣고 허공에 뿌려봤는데 미스트 느낌으로 고루 분사가 잘 돼요. 이 용기는 한 손으로 사용할 수 있고 무엇보다 기름이 흐르지 않아 깔끔하게 사용 가능해요. 에어프라이에 요리할 때 분사형으로 오일 뿌려줄 수 있어 딱이죠. 용량도 넉넉해서 한번 넣으면 자주 덜어 쓰지 않아도 돼요. 다만 오일 분사 시 버튼을 꼭 눌러줘야 시원하게 분사가 되니 참고하세요. 이 비누 케이스 아세요? 이게 비누 케이스뿐만 아니라 이 롤러와 솔이 함께 있어 비누와 빨래판을 합쳐놓은 느낌이에요. 이 부분에 비누를 넣고 빨랫감에 이 롤러를 막 비비면 거품이 나면서 빨래가 됩니다. 따로 비누를 빨랫감에 비벼서 문지르지 않아도 되고 이 케이스를 잡고 비벼주면 시원하게 잘 닦여요. 저는 손이 조금 큰 편이라 쥐었을 때 큰 불편함은 없었는데 손이 작으면 한 손에 들어오지 않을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이 비누 보관 부분에는 구멍이 나 있어 비누가 물러지지 않고 롤러 부분이 비누와 마찰로 인하여 거품이 나는 구조라 맨손으로 빨래를 해도 손이 상하지 않아 좋아요. 이 솔은 신발 세탁을 할 때 비누 거품을 낸 다음에 따로 사용하면 돼서 평소에는 이 롤러만으로도 충분해요. 이런 흰 양말은 무조건 애벌 빨래가 필요해서 저는 주로 양말때 제거용으로 사용해요. 큰 빨래의 경우 이걸로 세탁을 하면 손에 계속 쥐고 비벼줘야 돼서 오히려 힘이 많이 들어가고 양말, 속옷 등 애벌 빨래용으로 구입하시면 만족하고 사용할 수 있으니 한번 사용해보세요.
저희 집은 흰 양말을 많이 신는데요. 이 발바닥에 때는 아무리 깨끗하게 신어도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세탁 전에 항상 애벌 빨래를 해주는데요. 양말 찌든 때 제거용으로 딱인 비누 발견했어요. 제가 평소에는 이 과탄산 소다 비누 사용하는데요. 이 제품도 정말 좋아서 데일리용으로 많이 사용하고 이런 양말의 검은 때나 흰색에 묻은 오염들 제거할 때는 이 찌든 때 비누 사용해요. 평소에 빨래할 때는 크게 차이 못 느끼지만 찌든 때에는 세정력이 좀 더 좋아 추천드려요. 한번 구매하실 때 여러 개 세트 구매하시면 가성비도 좋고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제가 다양한 빨래비누 사용해봤는데 이렇게 두 가지 있으시면 때에 따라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돼서 이제 이 제품으로 정착하시면 됩니다. 가끔씩 바쁠 때 치약 짜고 뚜껑 안 닫고 깜빡한 적 있지 않으세요? 치약 짤 때 뚜껑 열어서 짜고 다시 닫아놓고 당연한 일이지만 이 과정을 생략하면 삶의 질이 올라갑니다. 실리콘 치약 짜개인데요. 이 제품의 경우 치약 입구에 꽂아놓고 이 실리콘이 감싸줘서 밀폐가 되고 사용할 때만 벌어진 틈으로 치약이 나와요. 치약이 너무 조금 나오면 조금 더 절개해서 사용하시면 되세요. 저는 치약 뚜껑 자꾸 떨어뜨리거나 치약 입구에 치약이 묻어서 지저분할 때도 있는데요. 한 손으로 쭉 짜고 바로 양치할 수 있고 깔끔하게 관리가 돼서 작은 차이인데도 정말 편리해요. 제가 다양하게 비교해봤는데요. 더 값이 싼 제품도 있었는데 추천해드린 제품의 경우 실리콘도 단단하고 마감이 깔끔했어요. 여러 개가 와서 저는 수분크림에도 꽂아서 사용해요. 매일매일 바르는 제품이라 이 실리콘 짜개 꽂아놓고 사용하는데 크림 묻은 손으로 뚜껑 여닫지 않아도 되고 아침에도 금방 쓱 바르고 나가니 너무 좋아요. 핸드크림에도 꽂을 수 있고 다양하게 활용 가능한 제품에 삶의 질까지 올려주니 꼭 한번 써보세요. 아직도 냄새나는 음식물 쓰레기통 사용하고 계신가요? 그게 바로 접니다. 저는 다이소에서 구매한 이 플라스틱 음식물 쓰레기통 사용하고 있었는데요. 음식물 쓰레기 자주 버리고 이 통도 잘 씻어주고 했는데도 플라스틱에 배는 냄새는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리뷰 수백 개 찾아보고 이 제품으로 선택했어요. 스테인리스 전문 회사에서 만든 제품이라 스테인리스 재질은 말할 것도 없고 마감이 아주 깔끔해요. 스테인리스라 너무 튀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전혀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고 디자인이 둥근 느낌이라 고급져요. 안쪽이 둥글어서 세척할 때도 흐르는 물에 쉽게 세척이 됩니다. 많은 음식물 쓰레기통 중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는 저희 집은 봉지 없이 사용하는데요. 이 안쪽에 이음새가 하나도 없어서 음식물 끼임이 없어요. 뚜껑 또한 밀폐가 잘 되어 닫아놓으면 악취가 나지 않아요. 손잡이 부분도 잡기 쉽게 되어 있고 뚜껑에도 손잡이가 있어 편리하게 사용해요. 그리고 뚜껑 안쪽에 걸어놓는 부분이 있어서 참 센스 있게 잘 만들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 다른 제품에 비해 가격이 조금 더 비싸서 고민했는데요.
제대로 된 제품 사서 오래 쓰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 만족하고 쓰고 있답니다. 가장 중요한 냄새나 색배임이 없는 점과 별도 관리를 하지 않아도 오래 쓸 수 있다는 점이 최고의 장점이에요. 재질이 좋아 여기에 과탄산소다 비누 풀어주고 행주 담궈서 행주 살균에도 사용할 수 있어요. 꿀팁이죠? 음식물 쓰레기통 아직 정착 못하셨으면 이 제품 한번 선택해보세요. 비가 오면 우산을 쓰고 집에 들어와서 어떻게 보관하세요? 매번 말려주려고는 하는데 하루 종일 비가 오면 또 나가야 하니 일단 세워두거나 펼쳐놓는데 공간이 좁아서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우산통을 사서 꽂아놓을까 생각했거든요. 근데 항상 우산을 사용하는 것도 아니고 우산을 꽂아놓은 채로 계속 자리 차지만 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생각하다 찾아낸 게 바로 요거예요. 우산 거치대인데요. 현관문에 부착하는 자석형이거든요. 아래 위로 붙여주고 사용할 때는 붙여놓고 사용하지 않으면 떼어놓을 수 있는 장점이 있어서 샀는데 생각보다 자석도 강하고 계속 붙여두면 거슬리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슬림하고 편리해서 계속 붙여놓은 채로 사용하고 있어요. 젖은 우산도 아래 받침대가 움푹해서 물이 밑으로 떨어지지 않아서 좋고 외출 시 들어오면 바로 꽂아둘 수 있으니 너무 편리해요. 사용 시에는 바로 빼서 밖으로 나가면 되니 그 부분도 편리하고요. 사실 해가 쨍쨍할 때는 우양산을 쓰기도 해서 우양산을 거치하기도 하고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어요. 강한 자석 제품이라 현관문에 붙여놓고 사용하셔도 엄청 무거운 우산만 아니면 잘 거치가 되니 저처럼 불편하셨던 분들 한번 사용해보세요. 높은 곳에 물건 꺼내실 때 매번 의자에 올라가거나 까치발로 꺼내고 있지 않으세요? 원래 캠핑용으로 나온 스툴인데 접이식이라 마음에 쏙 들어서 데려왔어요. 가까운 곳에 두고 높은 선반에 물건 꺼낼 때나 정리할 때 주로 사용하는데요. 전에는 매번 식탁 의자 빼서 올라서고 내려오고 했는데 너무 불편하고 내려올 때 무릎이 아프기도 해서 위쪽에 수납장은 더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 스툴은 접이식이라 사용하지 않을 때는 접어서 좁은 공간에 수납하기도 좋고 필요할 땐 잠깐 꺼내서 의자 대신 올라가서 물건 꺼내기도 좋아요. 무엇보다 가볍고 가벼워도 딛고 올라서려면 안전해야 되니까 튼튼함도 포기할 수 없잖아요. 근데 딛고 올라서도 안정적이고 튼튼해요. 이 스툴 하나 있으면 높이 있는 물건도 바로바로 꺼낼 수 있어요. 펼쳐놓고 사용할 경우 위에 화분이나 물건을 올려놓아도 괜찮더라고요. 선반에 수납이나 청소할 때 저처럼 의자 사용하셨던 분들 한번 사용해보세요. 이 발 샴푸 아직 안 써보신 분 있으면 주목해주세요. 서서 편하게 발을 씻을 수 있는 풋샴푸인데요. 이렇게 발에 뿌려주면 풍성한 거품이 나와서 발만 비벼주면 세균까지 깨끗하게 씻겨요. 외출하고 왔을 때 발에 땀나서 찝찝할 때 아주 유용해요. 이 발샴푸는 세정력이 좋아 간단하게 화장실 청소할 때도 사용하고 변기 청소할 때도 뿌려서 사용하고 있어요. 신발도 닦아봤는데요. 오염된 밑창이 깨끗해졌어요.
이거 하나 있으면 발 세정뿐만 아니라 여러모로 활용할 수 있으니 욕실에 꼭 두고 써보세요. 이건 발 샴푸와 함께 사용할 수 있는 풋브러쉬인데요. 이걸 바닥에 놓고 발을 비벼주면 더 깨끗하게 씻겨요. 허리가 안 좋거나 불편할 때 쓰면 완전 딱인데요. 허리 숙이지 않고 발 깨끗하게 씻어요. 샤워할 때도 발은 이 매트로 씻어주는데요. 이 솔이 발 사이사이에 들어가 개운하게 씻어줘요. 이건 발 샴푸와 함께 꼭 사용해보세요. 여기저기 붙이는 제품들 많아서 알게 된 제품인데요. 부착하는 제품들 기존 접착제로는 사실 떨어지는 일이 부지기수예요. 근데 이 제품 하나면 오래오래 떨어지지 않고 튼튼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클리어 겔인데요. 욕실이나 주방에는 습기가 많아서 더 잘 떨어지거든요. 각종 거치대, 고리도 튼튼하게 잘 붙고 오일병, 후라이팬, 와인까지 진짜 잘 붙어요. 핸드크림 등도 부착하여 바로바로 사용할 수 있어요. 이 제품의 최대 장점은 떼어낼 때입니다. 일반 접착제는 잘 떨어지지도 않고 끈적끈적한데 이 제품은 한 군데서 이렇게 쭉 잡아당기기만 하면 깨끗하게 잘 떨어져요. 써보고 너무 만족해서 접착이 필요한 곳에 모두 사용하고 있고 떨어지면 또 사고 이 제품은 진짜 쟁여놓고 사용해요. 엄청 유용하니 꼭 쟁여두세요. 욕실 세정제 어떤 제품 사용하세요? 제가 오랫동안 꾸준히 사용하고 있는 제품인데요. 여러 가지 제품 많지만 불편함 없이 잘 사용하고 있어 소개해드려요. 이 브랜드 유명해서 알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실사용 후기 찍어봤어요. 가장 큰 장점은 뿌려두고 물로만 청소하셔도 깨끗하게 청소가 가능하다는 점이에요. 웬만한 물때는 제거가 되고 곰팡이 같은 경우는 한 번씩 솔로 문질러주면 잘 씻겨 내려가요. 욕실 청소 몰아서 하지 마시고 평소에 이 세정제로 간편하게 뿌려만 주고 물 청소 해주시면 깨끗하게 관리 가능해요. 천연 과일의 산성 성분으로 냄새 또한 독하지 않아 좋고 이 세제로 청소하면 개운한 향이 은은하게 나요. 아쉬운 점은 묵은 곰팡이의 경우 잘 제거가 되지 않는데 강한 곰팡이의 경우 곰팡이 전용 클리너를 별도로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아무래도 곰팡이에 강한 세제의 경우 성분 또한 강할 수 있기에 별도로 청소해 주시는 게 좋고 이 제품의 장점은 자주 쉽게 청소가 가능하다는 점이니 샤워 후에 한번 뿌린 후 물로만 청소해 주셔도 깨끗해지니 한번 사용해 보세요. 이 제품이야말로 있으면 정말 편리한 제품인데요. 자석 부착 센서 등이에요. 삼십삼 센티미터의 얇고 긴 형으로 생각보다 밝아요. 충전식이랑 건전지식 둘 다 사용해봤는데 충전식의 경우 금방 배터리가 닳아서 자주 충전을 해줘야 해서 불편했어요. 건전지로 되어 있는 제품이 생각보다 오래가고 별도로 충전할 필요 없이 건전지만 교체해주면 돼서 편리해요. 자석형이라 붙였다 떼었다 가능하고 주로 수납장 안에 설치해두면 센서로 인하여 문을 열면 불이 켜지고 안에 필요한 물건을 바로 꺼낼 수 있어요. 싱크대에 부착해두면 밤에 물 마시러 나올 때 불을 켜지 않고 편하게 물 마실 수 있어요. 저는 신발장 아래쪽에 셀프 센서 등으로 붙이려고 구매했는데요. 현관에 들어오면 센서 인식으로 불이 켜지고 아래쪽 신발 정리할 때도 편해요. 그리고 또 유용한 곳이 옷장이에요. 옷장의 경우 색상이 비슷해 옷이 잘 안 보일 때 불 켜지 않고 이 센서 등으로 옷을 편리하게 고를 수 있어요. 완전 유용하죠. 이 제품은 한번 살 때 두세 개 사서 여기저기 붙여서 사용하시면 좋아요. 건전지는 작은 에이에이에이 사이즈 여섯 개 들어가니 참고하세요. 애매하게 남은 음식 매번 그릇에 랩 씌워서 보관했는데요. 이제 이 실리콘 용기 한번 사용해보세요. 이 제품은 다이소 제품인데요. 실리콘 소재라 유연해서 떨어뜨려도 깨짐이 없고 세척할 때도 잘 닦여서 좋아요. 먹다 남은 소량의 반찬이나 간단하게 먹는 죽도 보관하기 좋고요. 무엇보다 보관했다가 그대로 전자레인지에 데울 수 있고 유해물질이 나오지 않아서 선택했어요. 빨간 음식은 약간의 색배임이 있을 수 있지만 베이킹소다에 세척해 주시거나 햇빛에 말리면 금방 색이 빠져요. 저는 주로 죽 보관을 많이 하고 간편하게 챙겨 먹는데요. 안에 눈금도 있어서 계량에 활용하기도 편하고 일 인용 계란찜 하기에도 딱이에요. 그리고 남은 과일도 보관하기 좋은데요. 여러 가지 활용도가 높으니 다이소에서 이 제품 보시면 꼭 구매해서 사용해보세요. 삶이 수직 상승되는 추천템들만 모아놓은 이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유용한 제품들 더보기 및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눌러주세요. 또 만나요.